논리력과 순발력을 평가하기 위해 최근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집단 토론식 면접. 너무 뻔하지 않냐고? 하지만 뻔한 곳엔 언제나 함정이 숨어있다는 사실.
이와 같은 이유로 현재의 고유가 상황에서는 투자를 늘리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재훈 씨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저, 저, 저요? 저 아- 아무것도 모르, 모르는데.
그게 아니고 그건 당신 생각이고 요. 그 지금 투자를 해야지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그 아까 당신이 했던 그 말이 어...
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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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유가 얘기.
어 그래 고유가. 고유가 지금 아무리 고유가 시대지만 지금 투자를 해야 된다고. 물량을 확보를 해야 돼요.
자, 여러분이라면 이 세 명의 응시자 중 누구를 뽑으실런지? 그렇지! 다들 똑같은 생각인 거지? 집단 토론식 면접에서는 남의 말을 잘 듣고 자신의 의견을 조리 있고 명확하게 말할 줄 아는 사람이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다고. 뚜렷한 정답이 없는 토론 면접에서 단순히 자신을 돋보이려고 말을 많이 하거나 심한 반박을 하는 건 오히려 감점 요인. 또한 자기 순서에서 주저하거나 발언이 너무 적어도 소극적인 사람으로 평가되어 감점 요인. 지피지기 백전백승! 객관성과 분석력, 정보력에 대한 평가를 위한 피알, 피티 면접.
자기소개 간단히 한번 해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민수라고 합니다. 서울에서 천구백팔십오 년생이고요. 어, 그런 다음에 또, 어, 예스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무튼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조금 더 한번 해보세요.
더, 더, 더요?
해봐요.
아, 예. 저는 뭐 특기로는 뭐 승마도 할 줄 알고요. 그 다음에 골프도 좀 치고, 그 다음에 취미로는 독서 감상, 영화 감상.
어이구, 면접관의 간단이라는 말을 짧게라고 이해를 했군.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그건 이력서에 다 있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 김진엽 씨도 자기소개 한번 간단히 한번 해보세요.
열정, 패기, 끈기! 바로 저 김진엽입니다. 다양한 경연대회 입상으로 증명된 제 끼와 노력으로 최고의 영업사원이 되기 위해 이곳에 지원하였습니다. 조금 전 대기실에서도 친구를 만들었을 만큼 대인관계 하나만은 자신 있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잘 봤지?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피알 면접은 핵심을 요약해서 이, 삼 분 안에 정리하는 게 키포인트.
In our company, we use a lot of English. How's your level of English conversation?
영어요? <laughs> 제가 영어 하나는 자신 있습니다. 미국 어학연수 일 년, 캐나다 어학연수 일 년, 호주 어학연수 일 년까지 제가 그리고 토익 만점에 <laughs> 예, 그렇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Once, when I was six, I saw a surprise picture about jungles called True Story from Nature.
외국인과의 회화는 충분하지만 업무 관련 전문 회화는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부족하니 계속 보완해 가겠습니다.
자기소개인 만큼 내세울 만한 것들은 좀 세련되게 말하는 것도 당신의 센스. 누가 합격될지 딱 보이지? 이 밖에도 영어 면접의 경우에는 유창한 영어 실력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간결하고 명확한 대답과 해당 분야의 전문 용어 정도는 미리 숙지해 놓는 게 중요해. 거기에 적당한 제스처까지 가미해 자신감을 보여준다면 오케이. 또한 I think, I believe 보다는 according to의 표현이 바람직하다는 사실 잊지 말자고. 음, 소금 한 큰술, 간장 두 큰술. 이렇게 완벽한 레시피가 주어지더라도 이 손맛에 따라 맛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면접의 유형 파악에서 끝나면 안 돼요. 요리조리 자신만의 개성과 지식을 담아서 최고의 작품을 만드세요. 집단 토론식 면접, 피알 면접, 피티 면접 등 각 유형별 특징만 잘 파악하고 익힌다면 당신도 최고의 면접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화이팅!